발키리가 카지노 막 떴네?
일단 날리고 깼고요. 안에 없어요.
여기 피자국 있어요.
저거 왜 있죠 거기?
몰라요.
부당당했었나?
여기 브리칭요.
양 맞아.
바로 총 쏴요, 총.
제가 쏘는 거예요.
아,
열려라 1000개.
안에 볼게요.
2층 소리 들려요.
여기 안에 한 명 있었어요.
발키리 옆방 없고
캅칸, 캅칸. 캅칸 3층에.
여기 발키리.
캅칸 3층.
아하이. 왜 안 죽은 거지? 헤드를 몇 방을 쐈는데.
돌파할게요. 돌파. 뚫을게요.
여기, 여기. 캅칸.
Nice.
캅칸 잡았어요. 갑니다, 가요. 제가 가요.
오케이.
<clears throat>
드론 굴릴게요.
아지니님, 오닉스
네.
안에 밴딧.
룸을 완성시킬까요?
네.
기다려봐요. 잠깐 쪽 갈게요.
복도. 인질 잡아요.
Secured. Initiate extraction.
C4! 여기 롭.
룰루루루.
아니, 닭, 닭.
어디로 가야 돼요?
One OpFor remaining.
아, 여기구나.
이쪽에 닭, 식당, 식당.
끝.
Extraction successful. Good work.
이상했는데 너무 자연스럽게 말씀하셔서 낚일 뻔했네.
아직 거기 안에 아무도 없어요.
아, 없어요? 잠깐 기다려 보십시오.
네, 모르지만. 아무도 없어요. 캐슬이 방탄 쳐놨어요. 여기 구멍, 구멍.
잠깐 비켜요. 잠깐만. 네네네. 잠깐만 비켜요. 아! 내가 쏠 수가 없잖아.
싫어요. 싫어요.
Hostage found.
저 머리 한 방 써줘요.
너의 머리에 한 방. 아, 퓨즈야, 거기 인질이야.
이 머리 아니 인질. That's no no.
다행이다. 누가?
Oh no.
That's no no.
아프다.
으아. 으아.
이것 좀 뚫어주실 초보님?
저는 글라즈입니다.
기다려봐요.
쓸모없는 글라즈.
쓸모없다뇨. 저 이미 한 명을 잡고 한 명을 패왕색으로 제가 내보냈는데요.
아, 멍청이들 뚫어줬어.
네, 쓸모없어.
이거 뚫어줬어.
<laughs>
뭐지? 누구 죽였네? 저 갈까요?
이곳에 한 명.
오, 왜 안 죽어, 이거? 신기하네. Bandit, bandit, bandit.
뒤에 있어요?
예.
Somebody help me. Help me. Help me.
어?
Hostage injured.
어우, good shot.
오!
오!
Hostage KIA.
야!
어?
이겼네.
야.
<laughs>
<laughs> 쟤 뭐해? 개웃겨.
그,
아니, 아무도 안 보이는데.
아까 지하도
아직님, 거기 누구 있나요?
깜짝이야.
아사. 이거 겁나 있어요. 부상, 샷.
뭐야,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 아, 안에 다 있구나.
오, shit! Shit! 자, 이제 화장실에 smoke.
아우!
Op 4 last stop
맞았어요.
컷.
standing.
그, 데리고 나가요, 빨리.
들고 나가요.
왠지 내 거 하나 어딨죠? 그래서 뒤에 봐요, 아직님.
Hostage secured. Initiate extraction.
나가요, 나가.
아, 왠지 나 부상 입을 것 같다. 아니네.
오! 살려, 살려.
Hostage no longer secure.
제가 아까 실수로 두 대 맞춰가지고.
Hostage stabilized. Hostage.
빨리 가요, 빨리 가요.
한 명 AFK인가?
한 명 뭐 없는데?
자나?
예?
Extraction successful. Good work.
뭐죠? 이 게임?
해서 뭐야?
잡았다.
도망가.
위에 있어요?
자,
서마이트 2층 맞은편 집에 있어요.
어우, 슬래치 개같은 놈.
2층에 슬래지.
여기 몽탕, 몽땅, 몽땅.
2층에 둘 다 드론 보고 있네요. 옥상에서. 누가 ping 찍었어!
여기 몽땅.
제가 찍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으! 저도 모르게 그만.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느껴.
오, 깜짝이야. 써마가 안 뚫네.
멍청해서 그래요.
저 위에서 쏘는 거 써마인가?
땡.
이거 유리 좀 뚫어주실래요, 불멸자님?
헬스장에 있어요. 헬스장.
누구요?
헬스장이요.
누구 뚫어달라고요?
안 돼요. 뚫으면 안 돼요.
Nice. One more.
여자는 연막 던져, 거기다가.
연막이요?
창문에다가, 창문 밖에다가 던져요.
아, 저 들켰어요. 저 들켰어요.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아, 부상, 부상,
던져요.
by hostiles.
부상.
빨리 던져요.
Nice, nice. 레이노스님 nice.
One OpFor remaining.
Good shot.
좋은, 좋은.
와, 선생님
밖에 하나 더 있어요.
랍스터.
밖에 하나 더.
두 개나 뜨네?
Nice.
몽타뉴. 가요, 빨리. 몽타뉴 카운터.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led area. Leave now.
어, 뭐야.
Spotted.
팀.
들어와요 그냥.
야!
들어가요, 들어가요. 멸장님 들어가요.
기다려 기다려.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가만히 있으면 이겨요. 걱정 마세요.
대기, 대기. 그냥 대기 타요.
불멸자님 화장실에 일부러 오셨어요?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레인이 죽는다, 레인이 죽는다.
아니.
죽어, 빨리.
조준하고 있으세요.
싫어, 내가 왜 죽어.
그거 조준하면 시작이에요.
안 돼, 보지 마. 보지 마, 안 돼.
레이노스는 20초 남았어요. 그냥 숨어 있어요.
도망가, 도망가. 제발 도망가.
저 이 판 이기고 싶어요.
아, 왜 창문 계신데?
Down to 15 seconds.
아으! 들어왔다, 들어왔다.
나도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안돼 안돼 안돼.
불멸자님
그냥 숨어요
10 seconds to go.
조준, 아니 거기 말고요.
숨어.
거기 말고요.
일단 숨어요. 일단 숨어요.
왼쪽이요. 아니 그 왼쪽.
5 seconds left.
네.
오른쪽.
일단 숨어 숨어. Good.
어우, nice.
Time limit reached.
예, victory.